안녕하십니까. Chorok-TV의 최종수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우리 자연을 보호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지난해 십일월 중순 겨울이 깊어가는 철새도래지 주남저수지에서 월동을 위해 찾아온 검은이마직박구리를 발견했습니다. 녀석은 대만, 중국 동남부, 하이난섬, 베트남 북부에서 서식하는데 이천이 년 시월 전북 군산 어청도에서 처음 발견되었습니다. 우리나라보다 더운 지역에서 서식하는 이 녀석이 주남저수지에 나타난 것은 최근 지구기온 상승의 영향은 아닐까요? 오늘 Chorok-TV의 생태 이야기는 기후위기를 경고하는 검은이마직박구리입니다. 지난해 십일월 주남저수지에서 만났던 검은이마직박구리를 사월 초에 다시 만났습니다. 번식기를 앞둔 녀석이 감나무 가지에 앉아 새로운 짝을 찾고 있습니다. 검은이마직박구리는 주로 평지의 산림, 과수원, 농경지 주변 등에서 서식하며 나무 열매나 곤충류, 거미류 등을 잡아먹고 삽니다. 최근 우리나라 곳곳에서 관찰되고 있으며 번식까지 확인되고 있어 텃새로 정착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정착해 살아갈 수 있는 것은 녀석들이 살아가기 적합한 기후로 변해가고 있기 때문은 아닐까요? 오월이 깊어지자 검은이마직박구리가 둥지를 틀고 번식을 하고 있습니다. 녀석은 저수지 인근 숲 찔레 덩굴에 갈대꽃 줄기로 소쿠리 모양의 둥지를 정교하게 건축하고 새끼를 기르고 있습니다. 검은이마직박구리 부부는 천적의 습격을 방어하기 위해 가시가 가득한 찔레 덩굴에 둥지를 건축했습니다. 다 자란 새끼들은 조용히 웅크리고 둥지에 숨어 먹이를 잡아올 어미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곳은 녀석들이 먹이가 되는 다양한 곤충과 거미가 서식하고 있어 번식지로 최적의 장소입니다. 어미는 공중에 날아다니는 잠자리를 잡아와 새끼에게 먹입니다. 잠시 후 어미는 잘 익은 오디 열매를 물고 날아와 새끼에게 먹이고 배설물을 물고 날아갑니다. 새끼들은 어미의 정성으로 무럭무럭 자라 둥지가 비좁아져 이소를 앞두고 있습니다. 최근 지구 온도가 점점 높아지면서 그동안 우리나라에서 서식하지 않던 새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일처다보의 번식 습성을 갖고 있는 물꿩이 이천사 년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번식을 했습니다. 그 이후 점점 찾아오는 개체수가 늘어나고 이천칠 년 주남저수지에서 둥지를 튼 이후 매년 지속적으로 번식을 하고 있습니다. 열대권에서 분포하는 물꿩이 제주도, 주남저수지 우포늪 등지로 번식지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또 여름철새인 후투티가 우리나라에서 월동하는 개체가 점점 늘어나는 등 텃세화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나라에서 보기 드문 새들이 찾아와 번식을 하고 여름철새들이 겨울을 나는 등 기후위기가 현실로 다가오는 듯합니다. 검은이마직박구리를 비롯해 물꿩, 후투티 등이 우리나라를 찾아와 번식지를 넓혀가고 있는 것은 지구기후에 대한 새들의 경고는 아닐까요? 오늘 Chorok-TV의 생태 이야기는 기후위기를 경고하는 검은이마직박구리였습니다.